아, 그럼 그냥 메이스 껴야겠다. 메이스 끼고.
아, 고양이 소리다.
가디언 레깅스. 가디언 갑옷이 그렇게 좋다지. 어, 근데 조금 무겁네.
화염 속성이 약하다네요.
화염 속성이라. 나에게 발메롱 소드가 있지. 오강이지만.
수영이가 여기 방어구도 업글 가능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음에
구석에서 하나를 낙사시킬 수 있다 들었는데 왜 구석이 어딘지 몰라.
미트.
어?
여긴가?
음.
죽었다. 우선 솔 먼저 먹자.
아, 저거 소울 어차피 소울 없어.
아, 없어?
어, 아까 다 쓰고 와서 레드 먹어야지. 패링되면 좋겠다 얘는.
한번 해봐. 내가 과연 패링할 틈을 줄까?
근데 패링해도 의미 없는 게 옆에서 찌르잖아요.
그니까.
근데 쟤네 다 부활이 되는 거임? 아니면 한 놈만 부활이 되는 겨?
다.
그러니까 수호자가 쓰러지면은 감시자가 가서 달려가서 부활시키고, 감시자가 쓰러지면 달려가가지고 수호자가 부활시킨다는 거.
그니까, 이제, 한, 그니까 달려가기 전에 죽이면 돼.
<laughs>
아니, 진짜로.
살려주세요.
그, 그게 됐으면 다크소울이 아닙니다.
살려주세요. 나 피 좀 채울게요. 제발.
아, 도, 도와주고 싶다. 아니면 내가 대신하거나.
어? 아씨, 얘네 경직막, 경직 좀 먹어줘.
<laughs> 또 안 옴. <laughs> 안 옴. 안 온다.
이거 다크소울 투 처음 하는, 처음 하는 스트리머는 되게
지금 거기에서 잘 버티면 낙사 유도 됩니다. 오케이. 근데 낙사해가지고 죽으면 쟤네 부활 어떻게 해?
의아했겠다.
못해.
지금 부활 못하는 거죠?
오. 근데 따라간 다음에 그거 부활시키러. 그 얘기는 쟤도 낙사가 같이 된다는 거?
같이 낙사는 안 할걸요? 아무리 그래도.
그런가?
지금 그 정도 애초에 보스가 낙사할, 낙사가 유도가 되도록 설정해놨으면은 그거쯤은 간단하죠.
그니까.
뭔데 문이 닫혀있지 여기. <laughs>
아, 그니까 여기 자꾸 따다다네. 귀찮게. 이렇게 된 거 인간성이나 써야지. 인간성 많으니까 서른여덟 개나 있네.
그리고 또 당신은 디엘씨를 돌 때 왕의 펫 부분에서 또 한 번의 데자뷰를 겪게 됩니다.
싫어요.
분명히 낙사도 안 되는 걸로 알아요.
아, 왕, 왕의 패센 더 하지.
디엘씨는 조금 나중에 미루자. <laughs> 디엘씨는 좀 미루고.
에이, 쇳불도 단김에 빼냈는데.
아니야. 아니야. 쇳불도 단기, 단숨에 빼면은 소도 아파.
어.
근데 다크소울 투가 이게 완전 그 나라가 달라서 원래 스토리가 아니고 그냥 외전 형식으로 나왔어야 됐어. 다크소울 투가 아니고.
쓰리랑 어느 정도 이어놓으려고 해놓은 게 로스릭 왕가가요. 얘네 드랭글레이가 완전히 다 무너지고 망하고 그 위에 세워진 게 로스릭 왕가래요.
글쎄, 근데 중요한 건 그것도 다 카더라라.
나라가 달라.
어, 백룡이다! 우고의 반호르트. 오, 백룡이다.
네, 백령이 낙사하고.
응?
벌써 난이도.
아, 안 할걸?
가자! 반호르트. 너로 정했다. 와라, 노예야. 다크소 투가 괴리감이 느끼지만 인정.
저 월광관 아니? 월광검 아니?
짝퉁이라는데 저거 내가 알기로.
아,
그 찐검은 일에서만 나올걸? 월광검, 월광검 일 위?
아, 근데 얘네 백령 제 방호르트 쟤는 신경도 안 쓰네? 아, 얘네 잠시만 독 터지나?
<laughs> 만사가 독이야.
독만 있다면 난 외롭지 않네. 빈.
와, 얘 똑똑하다. 백령이 아니라 불줄 노리네.
그니까 백령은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아. 이거 투 애들은
이거는 그냥 인식이 딸리도록 설정이 된 건가 아니면 그냥 노리도록 만든
그냥 인식 안 하는 것 같아.
네가 계속 소설을 보고 있으니까 때린다는 생각 안 드니?
응?
너가 계속 소설을 보고 있으니까 때린다는 생각 안 드니?
내가 보고 있으니까 때리는 건가 진짜?
가능성 있다.
아씨, 모르겠다. 야, 쳐봐. 아파 임마.
근데 주술 착용하신 거 보니까 주술사 아니에요?
네?
주술사 아니에요?
웬 주술사?
님, 님 화염구 쓰고 착용하고 있는데요? 그 주술사 그거 아님?
이거 아니 이거 그냥 뭐지? 주술사 엔피씨 저거 하니까 준 거로 기억하는데?
아,
어디서 나도 주워 먹긴 했어. 아무튼 원이랑 삼은 아주 최적화 개판임. 어, 쓰리 나는 최적화 괜찮던데?
저도 쓰리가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프롬이 한 게 맞나 싶죠. 투가 소름 돋게 잘했어요? 아 근데 허구한 날 다 잘라놔가지고 맵 중간중간 저거 안개벽으로. 투는 투는 너무 잘라놨어 인간적으로.
롱헤어님. 안녕, 안녕, 안녕. 간녕 로봇이다.
어, 잠시만, 이거 혹시 이거 백령이요. 인간성 써야 보임?
인간완성 쓰면 코옵이 절단이 나버리는데 될까요, 그게?
어디 갔지? 아까 여기 사인 있었는데?
그냥, 그냥 님 방금 전에 인간성 써가지고 그 뭐지?
예.
그거 써가지고 그런 거 생각 아니야?
인간성 한 번 더 써보자. 아깝기는 한데.
어쩐지. 그거 쓰면 삼십 분간 코옵이 차단이 된다는데?
쓰니까 나오네.
오잉? 무.
야, 싱크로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유튜브?
소리 싱크 안 맞아?
아니, 소리 싱크가 아니고 네가 써야 나온 애를 오 초 뒤에 나와.
그 원래 그래요.
아, delay 있다고?
어, delay.
아니, 방송은 다 delay 있어.
delay는 원래
어쩔 수 없어, 그건.
모든 그 직접 옆에 가서 보지 않는 한 delay는 무조건 있어.
야, 이래라, 반호르드!
어, 근데 얘네 되게 멋지다.
반호르트 이래라! 너한테 인간성을 썼다고!
이제 본 건데 얘네 되게 멋지게 생겼다.
아, 댐지 드럽게 쓰레기네.
<laughs> 어그로 안 끌리죠?
쟤한테 어그로 다 끌렸다, 아싸.
어, 끌렸다.
아씨, 왜 단검이 안 박히니?
저때 그냥 대거로 뚜깝 해야 되는데.
탱킹 엄청 잘해주고 있는데 우리 팀 딜러 뭐하냐.
탱커 놀아요. 아, 딜러 놀아요.
<laughs>
독은 포기.
진짜 갈 것이지 포기를.
꺄! 그냥 대검 들자.
나샹드라 보스맵은 꽉 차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상 여기 나 얘네 잡고 나면 나샹드라 바로 오지 않나?
어디 프레임 드랍 나요.
으악.
다, 근데 이는 최소 사양 이하의 사양에서도 중상업에서 육십 프레임 유지됩니다. 아, 그래요? 아, 일단 독은 안 터진다는 거 대충 봤고.
매당님 잠수인데 언, 언제까지 잠주시려나?
글씨요? 그소 그소 그소를 들자. 등짝을 보자.
와, 오늘 나샹드라까지 가지야.
나샹드라는 개뿔.
못 가, 못 가.
걔네만 잡으면 나온다고요.
안 돼요.
<laughs>
싫어요. 못해요.
바로, 바로 나올걸?
네, 갑자기 막 슉 하고 와가지고 불사예요. 막 저주받은 불사예요. 지금이야말로 어둠과 하나로 그러면
안 사요. 안 사요.
아, 시련을 넘어선 불사구나.
그 와중에 암령 들어왔어. 야, 문 열어 빨리. 나 싸우기 귀찮다. 암령 왔다. <laughs> 암령 왔다.
아, 갈망의 왕자에서 감시자와 수호자를 물리치기 전에 거인의 왕을 죽여서 거인의 공명을 습득하지 못했다면 등장하지 않는답니다.
예?
그러니까 나상대를 잡으려면은 거인의 왕을 죽여가지고 거인의 공명을 얻어야 된대.
음. 오, 그러면은 나 그럼 얘네가 마지막이야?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안 나온대요.
아니면은
근데 거인의 공명을 안, 안 얻으시면은 걔네가 마지막인 거고, 얻으시면은 나상대가 최종 보스인 거고.
엔딩 나오는 거예요? 얘네만 잡으면 그럼?
아니, 안 나오는데?
안 나. 아, 맞아. 애초에 근데 계승하기 위해서 거인의 공명을 갖고 와야 돼요.
음.
하, 귀찮아. 아이고, 오늘 그럼 얘네까지만 해봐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스토리가 아니, 대충 스토리가 좀 더러운 게,
근데 걔네가 지금 잡는 보스도 아님 사실.
아씨, 여기까지 왔어. 아, 진짜.
얘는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음,
근데 그거 알아요? <laughs> 안딜 그거 진행했으면은 나상대를 잡고 바로 안딜 나오고. 그래서 이 쿵쿵쿵 하고 나더니
아이고, 암령한테 참교육당한다. <laughs>
어, 개너무해.
그러니까
보스룸 바로 앞에서.
근데 난 체력 채울 수 있다 임마. 아니 왜?
강인도에서 밀렸죠.
참나. 강인도로 그냥 씹고 한 대 더 때린겨? 걔 조금 남았는데. 에이씨.
님도 조금 남았어요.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진짜. <laughs> 진짜 힘들어 뒤지겠네.
그러니까 비교적 더 쉬운 거인의 왕부터 잡으러 가시는 거.
몰라요. 이미 일단 여기까지 왔어.
어차피 이루실 진입 못하는 것처럼 그 뭐지 석, 석상 석상 그 이렇게 주교들 안 잡으면 이루실 진입 못하는 것 같이 계승도 못해요.
아, 씨, 몰라. 일단 얘네 잡어. 몰라.
아, 무슨 필드, 필드 진입장벽이 이렇게 높아.
아, 그니까.
게임이 왜 이래.
아, 똥콜라라니까 이거. 이거에 따라서 등장 컷신이 다름. 아, 그래요? 거인의 왕을 먼저 잡고 오느냐 나중에 잡고 오느냐?
정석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정석은 원래 거인의 왕을 먼저 잡아야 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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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근데 거인의 왕은 또 어디에서 봄?
과거로요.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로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돌아가냐면 말해주면 근데 거인의 왕 잡게?
어느 길로 가야 돼? 어느 길로? 일단 보고. 어차피 나중에 길은 가야 하니까.
제가 보기엔 이 대 일 하는 것보다 거인의 왕 잡고 레벨을 좀 더, 좀 더 한 다음에 가는 게 더 나을.
그래? 그 오래된 영역에서 오래된 영역에 받은 회색 안개 핵을 이용 거인의 기억 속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어?
그 들어가는 방법도 또 무슨 뭐 얻어야 된다고 들.
어, 오래된 용역에서 회색 안개 핵을 받아야 돼. 그리고 이제 주박자랑 싸우는 곳이 똑같아.
처음부터 게임이 <laughs>
거인의 왕.
생각해보면, 생각해보면 이게 음, 스콜라는 뭐 배치랑 뭐 leveling 디자인이 다른, 달라진 거지. 보면은 진행하는 방식은 그대로 아니에요.
아, 몰라요. 나 진짜 똥콜라 얘네 싫어. 우석 할머니 처음 만난 화터풀에서 출발.
스콜라가 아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굳이 스콜라가 아니더라도 기본으로도 되게 더럽다는, 더럽다는 것 같은, 더러운 것 같은데.
어려운 건 둘째치고 더럽다니까? 아니 솔직히 까놓고 난이도 자체는 어?
적응이 왜 나오는지 이해가 안 가.
난이도로 해야 돼? 어? 전투 자체는 그렇게 안 어려워요. 그냥 무조건 이거 레벨만 많이 높여도 얘네는 잡을 것 같긴 해.
근데
어, 맞아. 이상하게 탱킹한데 독만 안 던지면 정말 잡기 쉬워.
<laughs> 근데 그레이트 소드 이가 다 나갔네. 저 안 부서지나? 저 부서지면 빈즈님 멘탈도 부서질 것 같은데.
괜찮아. 옛, 옛날 중세시대 때부터 옛날 중세시대의 칼은 지금 현대 부하칼보다 내구도가 낮았어. 괜찮아. 현대에 있는 부하칼이 저 그레이트소보다 더 세다고 한마디로 내 말은.
아, 얘네 진짜 어그로 서로 바꿔가면서 오네.
그래서 십구가 그렇게 센 거구나. 사람 칼로 찌르면 바로 죽고.
그 십구는 거의 사시미 칼이지 심지어 쓰는 거.
따단딴 따단딴 슈.
오, 야, 고양이가 엘리베 아 엘리베이터래? 오,
우와.
아, 진짜 아깝다.
구름 고양이가 에어컨을 타고 올라갔어.
낙뎀 시킬 수 있었는데.
개쩐다. 우리 강아지는 어? 아, 맞아. 저 피웅덩이 고여있는 저 위치에서 맞다 보면은 누구 하나가 낙사한다고 그래.
아, 대충 위치는 들었어요. 어딘지.
그래서 어차피 두 명이라서 안 되겠지. 어그로 끌려서.
아, 죽는다, 죽는다.
오, 오.
S 마셨을 때 차오르는 거 느리는 것도 이해가 안 돼. 어, 벼락 빠른데. 대박인데?
체력 오십 퍼센트 이하잖아.
아, 맞아.
으아.
수호자는 빠르고 가벼운
안돼!
야, 버프 관리대 때려야지.
공격이면은 감시자는 되게 묵직한 공격이네.
근데 제사장에서 고령 만났나요? 웬?
어, 아이고, 아깝다.
아, 맞아. 그 제사장의 고령이었나? 그, 그 화방녀한테 깃털 줘가지고.
제사장은 또 어디요?
그 제사장 가장 왼쪽에 있잖아.
제사장 어디
그,
그놈
메두라 말하는겨?
그거 알아요? 얘는 엔피씨였다가 공격하면은 갑자기 보스 몹 뜸.
누구요?
오래된
그 용이요. 오래된 용.
음. 아씨, 몰라. 굳이 쌀 필요 뭐 있어.
아, 근데 이가 다 나갔는데 내구도는 거의 멋진 게임이에요.
원래 이런 디자인일지도?
아니, 게일 대검도 이는 다 나갔죠. 빼죠. 게일이 쓰는 거라 생각, 쓰는 거라 생각?
<laughs> 근데 까놓고 말하면 게일 그거 쓰는 거는 처형제 대검이잖아. 까놓고.
너, 너, 그, 어둠이랑 피에 침식돼가지고 이제 게일만의 대검이 돼버림. 최영인의 대검이 아니라.
에이 참.
그리고 일 페이지랑 이, 삼 페이지 게일은 달라요.
음... 인정.
몹 자체가, 아니, 몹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일 페이지 게일이 어느 정도 피가 달면은 주변에 탑에 있던, 갇혀있던 이, 이, 삼 페이지 게일이 내려와가지고 보스, 보스전 이어가는 형식이에요.
오! 꼼수를 발견하였다. 수호자 제가 뭐지 검 휘두를 때, 아 뭐지?
뭔데? 응.
내가 먼저 일 타하고 검 휘두르면은
어? 데미지 안 받네?
어?
그니까 야
대신에 이제 감시자한테 세 대를 뚝 까맞았네?
되게 손해요.
아니야.
개손해 봤는데?
아싸!
십손해.
아싸! 왕자의 수호자 얘는 수호자 때는 얘 때릴 때 나도 그냥 같이 때리면 돼.
어차피 둘이 동일하게 안 때리면은 한 명이 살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감시자 때려야 돼.
아니? 안 돼! 고! 고!
되게 손해요. 감시자가 쳐서 넉, 넉백 되면서 동시에, 아니, 수호자가 쳐서 넉백 되면서 동시에 감시자.
음, 이제 내려찍는 패턴으로 바뀌고.
어.
오케이, 하나.
그렇죠. 목숨은 하나죠.
어, 근처면 거의 바로 거의 바로 살리던데?
내가 더 탐스러웠나벼.
그죠.
<laughs>
동료 <laughs> 서폿이 킬 따려고 한다 지금. 어, 결국 땄어.
<laughs>
여러분, 서포터가 킬을 땄어요.
서폿이 킬 먹을 수 있지. 아니, 서폿이 킬을 먹어야지 원딜 킬 먹어서 시스템?
아니 뭐야 그게. <laughs>
어? 원딜은 어 씨에스나 잘 쳐먹으면 돼요. 어? 무슨 킬 따위를 먹으려고.
그건 막 서폿이 조이라던가 벨코즈 같은 막 딜러들 막 걔네 걔네한테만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트린다 그냥 무슨.
아니에요. 아니라고. 나는 브랜드 서폿이라고. 응? 브랜드 서폿은 킬 먹어도 돼. 킬 먹으려고 브랜드 서포트 하는 건데.
그건 그냥 트롤인데요.
아니에요. 근데 브랜드 서포트 좋아요. <laughs> 왜냐면 궁 자체가 어, 토스가 많이 돼가지고 어디 챔피언이 둘이 있으면.
그러니까 과거에 템을 서포템을 먼저 올려도 원딜보다 딜이 잘 나오는 챔피언들이 몇 개 있었는데 일 위가 벨코즈고 이 위가 자이라, 자이라, 삼 위가 이제 또 브랜드였는데 자이라 식물 공격하는 게 자이라가 평타를 쳐야지 깨를 치는 걸로 바뀌면서 자이라가 빠지고 그 자리를 조이가 꿰참.
아, 맞아 맞아. <laughs> 조이는 안 해봐서 모름. 만나보지도 않았고 롤 안 한 지 꽤 오래돼요.
조이는 해보는 게 아니라 맞아보면 알아요. 진짜.
그리고 하, 인간성 쓰자. 아휴 진짜. 쓰고 이놈을 소환을 하고. 야, 엘라 있나? 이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일 때 얘네가 뭐지?
이제 야?
인챈트 하는 건가?
네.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면 이제
그러면은 너는 걔네들을 거의 한 대에서 두 대 정도 때릴 수 있어. 인챈트 할 때. 불러봐.
야호 재밌겠다 이러는데 맞는 당사자는 전혀 하나도 재미가 없고 말 그대로 이게 게임인가? 하는 수준이에요.
아 진짜 잠시만. 엄마가 부르.
아 수호자는 아 어? 뭐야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방패 있었지?
감시자가 만든 건가 수호자가 만든 건가? 근데 근데 서폿이 딜템 갔어요. 트롤 아니?
No no 아직.
근데 얘네는 보니까 대부분 다 천옷인데 단단하네.
왜 아파? 우와! 어, 잠시만요. 엄마가 불러.
진짜 죽었어.
리턴. 이거 무기를 다른 거 하나 강화를 해놔야 할 것 같아. 공속 빠른 걸로. 아니다. 롱 소드 하나 해놓을까? 롱 소드 하나 들어놓자. 화염 롱 소드 칠십일 퍼센트. 보자. 다 칠십 퍼센트가 넘네. 음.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중요한 갑옷들을 못 입는 거는 체력을 올리지 않, 중량을 올리지 않은 빈즈님의 탓이라는 거죠.
씨. 난 열심히 올렸거든요. 빼.
<clears throat> 노래.
아, 근데 하발셋은 입고 싶긴 하다 진짜.
음. 어? 근데 화염의 롱소드 데미지 잘 박히는 거 아님? 화염이 약하다는데?
근데 오광이라.
<clears throat> 아,
일단 해봐야 돼. 그래, 가자.
일단, 일단, 일단 바꿔보자.
화염 롱 소드 한번 껴보긴 하자.
근데 슬슬 수리해야 될 때야 되지 않았냐?
어?
그레이트 소드.
수리 안 해도 돼. 어차피 파트풀 안 주면은 저거 수리 되니까. 아, 힘드네요. 힘들어요, 이 양반들아. 도와줘.
만, 만족. <laughs> 너가 힘듦으로써 나는 만족한다.
아, 피곤하다. 오늘 방송 몇 시간 했니?
너의 군주가 만족하노라.
여섯 시간 정도 했네. 아이고, 그래, 오늘은 여섯 시간밖에 안 했네.
그 치유가 최선인가?
근데. 응?
그 구르기가 최선인가?
제, 최선입니다. 최선이라고요. 난 열심히 했어. 난 날만큼 했다고.
나는 군주 퀘스트 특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세 명을, 세 명 사이 낀 사이에 또 전기를 맞추고 막 Q를 맞추고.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 두 개로 오 분 안에 다 깼다고. 내가.
세상에. 그럼 게임 터지는 거죠.
어, 대방패 하나 들까? 대방패 다른 거 들까? 타워 쉴드?
참, 엄청 세더라. 디아블로가 <laughs> 갑자기 큐 한 대 보니까 삼분의 일이 사라졌어.
아니, 타워 쉴드를 드니까 갑자기 뚝 떨어졌잖아. 어, 가, 가, 가자. 가, 가자.
근데 닥소는 회차가 계속 거듭될수록 애들이 좀 더 세지잖아.
음. 음.
네.
그럼 한 백 회차면 한 백 배 되나?
아니요, 그거는 팔 회차까지만.
<laughs>
보스들 세지는 건 팔 회차까지만. 근데 잡몹들 세지는 거는 회차가 상관없이 세져요.
아,
그래서 제가 지금 다크소울 쓰리 이십삼 회차인데 잡몹 피가 기본이 천이 넘어요.
야, 그러면은 내 친구 중 한 명 지금 거의 삼십, 지금 이제 삼십 회차라는 애가 있거든? 걔 어떻게 걔,
아, 근데 또 올라가는 폭이 그렇게 길, 많진 않아요. 그래도 한 오십씩 올라가나? 무슨
걔가 하겠단 말이 나 이걸로 기네스북 가고 싶어 이러면서 이제 나보다 레벨이 사십이나 높고 아씨 부러운
<laughs> 딜 바뀌는 거 봐.
아니다.
그소 들자.
근데 솔직히 말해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응? 나 그리트 소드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직검이라 선딜 후딜 없고 거기다가
예, 그렇긴 함. 그러면 내려찍기를 하냐, 이놈들 갑자기.
데미지도 오 강인데 저 정도면 되게 쏠쏠한. 그레이트 소드가 십 강인데 저 정도 데미지밖에 안 박히는데. 그러니까 그레이트 소드 두 대 칠 때 우리는 직검으로 세 대를 칠 수가 있잖아. 근데 그레이트 소드는 한 대를 맞아야 되고.
그래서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인챈트 한다, 인챈트 한다.
안 돼!
계속 때려, 인챈트 하.
아니야, 이때 다른 애를 때린 거야. 아니, 장난하오?
어, 딜 무엇?
참나, 진짜. 진짜 딜 무엇? 아, 좀 따로 띄어놓을걸. 뒤늦은 후에.
탱커가 부릅니다. 아, 딜러 뭐하냐.
<laughs> 아사샤.
<laughs>
이건 롱 소드 강화하고자. 아니다, 그냥 하자.
사실 그냥 해도 나쁜 데미지는 아니에요, 쟤네한테는. 강화를 하고 오면 좀 더 빨리 잡지 않을까 싶지만.
아, 스태미너라도 조금 빨리 차면은 그래도 더 쉬워질 텐데, 씨.
그러면은 풀 먹으세요, 풀.
아. 아, 잠시만. 그리고 저것도 있지 않나? 광충?
그거는 주는 피해를 늘리고 받는 피해를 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그거 끼자. 그거 끼자. 있나? 한두 개는 먹지 않았을까? 사진 않았지만.
이제 먹었는데도 지는 거임.
아니야, 방금 가능성 봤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나에게, 나에게선 보이지 않았다.
You can do it. We can do it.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야, 근데 이거 지금 도대체 몇, 몇 트냐?
노래하며 춤추는. 그때 한 이십 트? 아니 이십 트는 아직 안 됐구나.
이십 트는 아니고.
멍 때리면서 보고 있었는데 어느새 십 트를 넘었네.
그러니까.
어, 목탄 성진하자. 목탄 성진을 바르고 반오르트에 소환을 하고. 광충 어디니? 광충아! 광충, 광충, 광충. 광충이 어떤 거지? 광충, 광충.
근데 반오르트가 솔라만큼 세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강력한 것 같은데 불주가 또 트롤을 하시는군요.
<laughs> 인간이?
<laughs> 광충이 없어요. 아, 망했어요.
그래? 아씨, 광충 이번에 실패하면은 어, 저거 하고 옵시다. 사옵시다.